잡고,
쭉쭉 위로 돌려야 돼요. 자, 감고 시계 반대 방향이죠. 잡고 또 치고 바로 치세요. 시계 방향 됐어요. 자, 잡고. 자, 밸런스 맞죠?
네.
자, 맞으면은 자, 자. 자, 올려놓고, 올려놓고, 자, 올려놓고 얘를
올려놓고, 기역자로 만들어요.
음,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딱 맞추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얘를 날려버리고, 날려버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다는 거죠.
끌어내고, 네.
그래서 중간까지 해놓고, 얘를 이제 이렇게.
좀 뽑아놓고, 밀가루
음. 밀가루 안 뿌리셔도 돼요, 지금. 말랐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끼우고,
예. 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사랑해,
예. 들면, 들면 안 돼. 예. 중지, 중지.
네, 하고, 하고,
됐죠. 자, 여기서 돌리면서 쭉 약지로 가고 펼치고 이렇게. 오케이.
네.
잘 됐어요. 자, 이때, 이때 똥밥을, 똥밥을 한 번밖에 못 써요.
그 다음에, 아,
자, 이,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이게 잡았죠?
네.
뭉개서 새로운 거를 만들어야 돼요. 자, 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이렇게 끼우고,
네, 다시. 그래서 자, 자, 아니야.
사랑,
구불려야 돼. 사랑해.
사랑해, 여기죠.
중지. 네, 중지. 하고 꽂고 하고 나서 집에서 응. 하는 만큼 딱만큼. 자, 볼게요. 음, 그렇죠. 이렇게 확 하면은 이렇게 확 오버돼 버려요. 그래서 끝까지 부드럽게 놔줘야 돼요. 이렇게. 제가 날려버릴게요. 자,
여기서, 사랑, 아, 이렇게,
사랑해. 이 똥밥 잡아야죠. 똥밥. 똥밥 잡아. 똥밥, 똥밥 잡고. 음.
이렇게 되면 가닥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죠.
가닥을 한 곳에 다 모아요.
아, 한 곳에 다 모아야 돼요.
응, 한 곳에 다 모아요. 이렇게.
아,
한 곳에 모아요.
이렇게 이걸 잡고,
응. 응. 자, 너무 타이트하면 안 돼요. 너무 타이트하면 손 더 뒤집어야 돼요.
아,
응. 풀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응. 또 똥밥 잡고. 그렇죠.
잡고, 한 곳으로 몰고,
다 한 곳으로 모으고. 얘는, 얘는 이렇게 뭉쳐야 돼요. 떨궈버리면은 나중에 수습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한 가닥을 한 가닥으로 만들어야 돼요. 요 부분만.
요 부분만요.
예, 요 부분만 이렇게 뭉쳐가지고, 예, 예.
아, 이걸 하나 뭉쳐도 되는구나. 하고 다시,
아니, 아니, 사랑해. 구부리면서, 구부리면서 사랑해.
네, 사랑해,
응? 얼마만큼. 응,
얼마만큼, 어, 풀고.
응, 이렇게 돼요. 다시.
아.